네, 안녕하세요. 여찌입니다. 꽃샘추위가 몇 번을 다녀가서인지 완연한 봄이었나 싶었는데요. 다시 쌀쌀한 날씨가 계속 이어지고 있죠. 삽교호에서 손맛보고 왠지 모를 아쉬움에 이틀 뒤에 전북에 있는 조그만 소류지를 다녀왔습니다. 일기예보를 보니까요, 강풍 특보까지 내려져서 강한 바람과 돌풍이 전국을 강타하더라고요. 바람이 없는 곳이 어디일까 하고 여기저기 검색을 해봤는데요. 전국적으로 바람이 많다 보니까 딱히 바람이 안 부는 그런 지역이 없더라고요. 군산과 나주에 사시는 지인과 통화를 시도해봤는데요. 통화하는 중에도 바람 소리가 정말 수화기 너머로 엄청나게 들리더라고요. 이런 날씨에는 도저히 낚시는 <laughs> 불가능하다고 두 분 다 굳고 말리시더라고요. 그래도 집에 있기는 답답해서 무작정 고속도로 위에 몸을 싣고 자주 가는 김제소류지를 갔었어요. 저녁이 다 되어서야 도착해서 좌대도 피고 텐트도 치고요. 그러는 중에도 심하게 바람이 불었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해가 지고 어두워지니까요, 거짓말처럼 잔잔해지는 저수지 수면. 그렇게 심하게 불던 바람이 어디로 갔는지, 오길 잘했네, 오길 잘했네, 이렇게 몇 번이나 외치면서 낚시를 했습니다.
아마 그 낚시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경험들을 아마 가끔은 하지 않으셨을까 생각하는데요. 이런 경험들 가끔 있으시죠? 첫날 새벽 1시경쯤에요. 멋진 붕어를 만났습니다. 한 42 정도 되는 붕어였는데요. 기대감으로 이틀 밤을 꼬박 세워봤습니다. 그런데 하루에 한 마리만 얼굴을 보여주는지 첫날은 멋진 붕어를 보여주더니 다음 날은 턱걸이 월척쯤 되는 그런 또 아이를 보고 이틀간의 조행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틀 동안 생수병에 담긴 물도 얼고요. 탐방기에 손 씻으려고 떠놓은 물도 얼고 정말 많이 추웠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 아마 새벽 기온은 영하 한 3도 정도까지 내려갔던 걸로 아는데요. 밤샘을 하기에는 무리였지만 저희는 다행히도 둘이라서 서로 서너 시간씩 짬잠이라 그러죠. 자가면서 교대로요. 밤새 보초를 섰습니다. 사실은 더 큰 이쁜 붕어를 만나고 싶었는데요. 기대감이 크면 실망도 큰 법이니까 그 기대감은 저 혼자만의 몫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밤을 지새운다는 게 많이 힘들기도 하지만요. 남들 다 자는 새벽에 혼자 우두커니 밤하늘에 초롱거리는 별도 보고 또 그동안 못 듣던 음악도 듣고 혼자만의 이런저런 생각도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만의 생각인지는 모르겠지만요. 낚시라는 취미를 가지신 분들은 아마 감성이 예민하고 풍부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혼자만의 생각도 즐기고 또 밤하늘의 별도 좋아하고 또 고즈넉한 또는 때로는 조금 고독한 시간을 즐기길 다들 좋아하시니까 낚시도 좋아하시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오늘은 김제에 다녀온 이야기였는데요. 이틀 동안 짧은 조행이지만 나름 재미있었고요. 다음에는 어느 곳을 가게 될지는 모르지만 더 즐겁고 좋은 조행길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찌였습니다.